예, 이번 시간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인터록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왜 제가 이 부분을 촬영하게 됐냐면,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점에서는 이게 개정이 안 됐어요. 개정안이 올라갔는데 이제 곧 통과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신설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부분이냐? 이거는 이제 제가 자료실에 올려놓을게요. 자, 스프링클러 설비의 제8조 배관 부분에 보시면 이제 15항이 신설이 됩니다. 자, 뭐냐면 지하 주차장의 스프링클러 설비는 습식으로 해야 한다. 자, 그러면 이 문구에서 보시면요. 그럼 예전에는 뭐였느냐? 제일 처음에는 지하 주차장에는 습식으로 못하게 했습니다. 동파 우려 때문에 못하게 했는데, 이 지하 주차장에는 그럼 뭘 했냐? 대부분 한 90% 이상이 준비작동식을 하고 한 10% 정도, 10%도 안 될 거예요. 한 3%에서 5% 정도 건식을 했거든요. 굉장히 드뭅니다. 건식은 대부분이 이제 준비작동식을 하는데 일부 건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준비작동식은 2차 측 배관에 물이 없잖아. 대기압 상태고, 건식은 압축공기로 되어 있으니까 동파 우려가 이제 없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했는데, 이 문제점이 뭐냐? 소화 시간이 늦잖아. 이 두 놈 다. 그죠? 습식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 지하 주차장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 주차장에 화재 방화범이라든지 전기차 화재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초기 소화에 계속 실패를 하는 거라. 그래서 이 법이 이제 뭡니까? 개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법은 지하 주차장의 스프링클러 설비는 습식으로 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원칙적으로 지하 주차장에 습식 설비로 해라고, 그러니까 알람밸브죠. 해라고 원칙적으로 못을 딱 박아 놓고, 그죠? 그 다음에 다만 해가지고 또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화재 감지기의 작동 여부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화재 감지기의 작동 여부와 관계없단 말은 화재 감지기를 사용하는 게 준비작동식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준비작동식을 했을 경우에 동파 우려는 없지. 그죠? 스프링클러 설비 헤더의 작동에 따라서도 유수금지 장치가 개방되는 방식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말은 뭐냐? 할 수 있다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습식으로 해라. 주차장에는, 지하 주차장에는 습식으로 해라. 일단 하는데, 근데 이제 습식으로 하니까 동파 우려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 주차장에. 그죠? 그러니까 주차장이라고, 주차장에 요즘에 이제 보온 이런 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열선이라든지 히팅 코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놈들도 나오고, 그래서 이게 잘 돼 있어. 보온, 이게 이제 예전처럼 그냥 보온재만 감싸고 이런 게 아니고 뭐 히팅 코일을 감는다든지 이런 게 또 많이 개발이 됐기 때문에 일단 습식으로 하되, 만약에 이제 준비작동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준비작동식은 뭡니까? 감지기 작동했을 때 설비가 작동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아까 뭐랬습니까? 작동 시간이 늦는 거라, 이게. 소화 시간이 늦어. 그죠? 그리고 감지기가 만약에 고장이 난다든지 전기적 시스템이 문제가 발생하면 작동을 안 하는 거라. 그래서 non-interlock 시스템인 헤드가 습식처럼 헤드가 작동됐을 때도 뭡니까? 이 밸브가 열리게끔, 예? 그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법이 개정이 된 겁니다. 이게 이제 미국 기준이거든. 미국 기준에서 갖고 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요. 자, 이게 처음 접하신 분들은 좀 헷갈릴 수가 있어. 자, 지하 주차장은 알람밸브 해라. 습식으로. 그죠? 습식으로 하는 게 원칙인데, 아, 이거 준비작동식으로 할 수는 있다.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준비작동식으로 했을 때는 이 감지기 말고도 헤드가 터져서 밸브가 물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도 만들어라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이 뒤에 이제 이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법을 만든 목적이 뭐냐? 이제 화살표 돼 있잖아. 그죠? 이건 자료실에 제가 올려놓을게요. 지하 주차장 화재 시 감지 작동이 빠른 습식 스프링클러를 원칙으로 설치해라. 취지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외로 동파 우려가 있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개선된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는 감지기 방식 이거 말고도 non-interlock, 뭐 부압식도 가능하고 non-interlock 준비작동식을 할 수 있다. 예외로 이렇게 이제 조항을 둔 겁니다. 동파 우려가 있을 때는 non-interlock. 그럼 이제 이 뒤에 우리가 이 interlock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interlock이 뭐냐? Interlock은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검색해서 찾아보셔도 되고, 우리 전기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은 시퀀스에 보면 정력전 회로나 Y델타 기동회로에 보면은 그 A, B 해가지고 퀴즈 프로그램 할 때 앞에다가 B 접점 걸어 놓는 거, 이게 interlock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네이버에 찾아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Interlock은 시스템이나 장비의 작동 상태를 감시해서 특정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동작을 중단하거나 방지하는 안전장치다. 즉 쉽게 이야기해서 이 interlock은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2중, 3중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걸어 놓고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제 시스템을 시퀀스적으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게 나와 있네, 네이버에 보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움직임을 멈춰야지. 그죠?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데 갑자기 움직이면 안 되잖아. 그죠? 그죠? 그리고 뭐 화학 공장에서 뭐 온도 압력의 기준이 벗어나면 공정을 정지시키는, 그죠? 이런 걸 interlock을 걸어 놓는다 이라거든. 앞에다 B접점을 걸어 놓는 기라. 그죠? 이걸 우리가 interlock이라 한다. 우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쉽게 이야기해서 뭐, 어떤 기계, 공장 기계에 막 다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손이 들어가면은 이게 딱 멈추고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작동 방식을 한번 구분해 볼게요. 이제 이건 미국 기준이에요. 국내 기준이 아니고 미국 기준에서 이제 국내에 가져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interlock 방식, 이거 NFPA 13 미국 기준인데, 기술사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중요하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아마 나오지도 않을까 싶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작동 방식을 구분을 한번 볼게요. 자, 미국에서는 이 준비작동식 시스템에서 세 가지 작동 방식을 씁니다. 첫 번째가 single interlock 방식, 두 번째가 non interlock 방식, 세 번째가 double interlock 방식으로 쓰거든요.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놈이 굉장히 복잡해요. 예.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 이게 복잡하지만 국내에서는 굉장히 좀 단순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봅시다. 자, single interlock 방식은 그냥 뭐 이름 그대로 한 가지 감지기 작동에 의해서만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 우리 국내에 쓰는 거하고 유사하잖아, 그죠? 똑같은 거지. 근데 조금 달라, 미국에서는. 그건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 우리 국내에서는 일단 single interlock 방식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근데 이제 국내에서 또 double interlock도 있습니다. Double interlock 밸브도 있어요. 있긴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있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건물에 사용하는 게 이제 single interlock 방식, 감지기 작동에 의해서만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을 씁니다. 그 다음에 non interlock 방식이 뭐냐? Non interlock 방식은 감지기 또는 스프링클러 헤드 중 하나만 작동되어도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 그러니까 감지기 말고도 헤드가 터져도, 헤드가 작동해도, 그러니까 감지기나 헤드 둘 중에 하나만 작동해도 터지게 돼 있는 거죠. 이게 non interlock 방식. 세 번째 double interlock을, 이건 안전장치를 강화한 겁니다. 더블로. 그러니까 감지기와 스프링클러 헤드 모두 작동했을 때 개방되는 거예요. 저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집합에 보면은 이게 이제 감지기다. 좀 크게 그릴게요. 자, 요게 이제 감지기다. 요게 감지기고, 요게 스프링클러 헤드다. 있을 때 요거 감지기 하나만 작동되는 게 뭐랬습니까? Single interlock 방식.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지기하고 스프링클러 헤드 이 둘 중에 하나만 작동되어도 동작하는 게 뭡니까? Non interlock 방식. 그럼 세 번째, 요거 둘 다 만족하는 요게 뭐다? Double interlock 방식이다. 이렇게 미국에서는 이렇게 기준을 세 가지로 준비작동식 시스템을 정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건 이제 교집합이지. 더블은 교집합. 그죠? 이거는 OR, OR, 이거는 AND, AND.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OR, OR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싱글은 감지기 하나, 감지기밖에 없어. 오로지 싱글, 감지기. 그죠? 국내 방식과 이제 유사하지. 그다음 두 번째, non은 야, 감지기 이놈이 고장나면 안 되겠던데. 헤드, 감지기 말고도, 감지기도 니도 기존대로 쓰고, 그 다음에 헤드가 터져도 뭐, 예, 동작해라. 야, 안 되겠다. 야, 이게 좀 안전빵이다. 그죠? 소화의 관점을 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double interlock 방식은, 야, 이거 좀 안전하게 해야 되겠는데, 좀 이거 좀 수선 피해가 큰 장소, 예, 만약에 물로 인해서 했을 때 금액적으로 피해가 굉장히 큰 장소 있잖아요. 그죠? 이런 데가 어딥니까? 뭐 반도체 공장이라든지, 그죠? 이런데.
뭐 IT 공장 이런데, 그죠? 물 갔을 때 굉장히 피해가 큰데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는 더블 interlock 방식으로 안전하게 조금 해라. 이중 안전장치를 쓰라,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감지기와 헤드 모두 두 개가 동시에 작동했을 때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 그죠? 이거다. 대신에 이제 단점은 좀 소화 시간이 좀 늦겠죠. 자, 그 다음 한 개씩 또 봅시다. 싱글 한번 봅시다. 싱글. 자, single interlock 방식은, 자, 그러면 우리가 준비작동식 이제 앞 시간에 배웠을 때, 그죠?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Fraction 밸브가 있잖아, 그죠? 그냥 뭐 간단하게 여기 이제 펌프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헤드가 있겠지. 헤드. 그 다음에 감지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감지기가 있고, 여기에 이제 뭐가 있어요? Supervisory 판넬 수동 조작함이 있지. 연결되어 있고, 여기 이제 수신기로 내려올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single interlock 방식이라는 거는, 그죠? Single interlock 방식이라는 거는 국내에서 쓰는 거, 감지기 요거 하나, 요거 감지기 요거 하나, 요거 요놈 동작했을 때 밸브가 열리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요게 이제 single interlock 방식이다. 그러면 single interlock 방식은 미국 기준이에요. 컴퓨터실, 박물관, 미술관 등의 수손 피해가 우려되는 장소에 적합하다. 근데 이제 국내에서 컴퓨터실 이런 데 미술관 같은 데는 가스계를 하죠. 근데 미국에서는 이제 스프링클러를 한다 이 말이에요. 스프링클러를 하는데 이제 이런 장소에는 single interlock 방식이 일단 적합하다. 두 번째, 감지기의 작동에 의해서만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이죠. 국내 설비와 유사하지. 이까지는 딱 똑같아. 그런데 문제는 이 밸브가 좀 복잡해. 복잡하게 돼 있어. 그리고 2차 측에 감시 기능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2차 측에 또 이 배관의 감시 기능이 국내는 없잖아. 2차 측에 배관에 감시하는 기능이 있어. 예. 우리나라보다는 국내보다는 굉장히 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이 소방 쪽이 발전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차이점이 있다, 국내하고. 그럼 동작 원리는 똑같습니다. 우리 국내하고. 간단하게 화재 나면 감지기에 작동하고 솔레노이드 밸브 여기 달려 있는 게 솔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뭐 위에 압력 스위치가 있을 끼고 뭐 이건 생략하고, 그죠? 그럼 솔이 작동하면 밸브가 열리죠. 그럼 1차 측 가압수가 2차 측으로 넘어가서 헤드가 이제 개방되면 그때 뭡니까? 터지지. 그러니까 헤드가 터지지 않으면 뭡니까? 물이 안 나오는 거지. 그리고 평상시에 요 헤드가 2차 측에 이제 물이 없잖아. 그죠? 이 준비작동식은 헤드가 터져도 2차 측이 일반 대기압 상태이기 때문에 관계가 없어. 그죠? 그래서 수손 피해가 우려되는 장소에는 이놈이 이제 적합하다. Single interlock 방식이 적합하다. 국내 방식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장점은 뭐냐?
장점은 화재가 아닌 오동작, 즉 이거는 뭐냐면 헤드가 파손이 됐어. 헤드가 파손이 됐어. 뭐 배관 같은 게 파손이 됐어. 차가 막 지나가다가 뒤에 이제 짐차, 트럭 같은 거 뒤에 짐 실리는데 모르고 배관 치는 경우가 많거든, 주차장에 보면. 이럴 경우에는 걔도 뭡니까? 수선 피해가 발생하지 않지. 싱글 인터록 방식에서는. 그죠? 왜? 헤드가 작동해도 아무 그게 영향이 없거든. 그죠? 대신에 미국에서는 이제 그런 경우에 2차측 감시 기능이 또 따로 달려 있단 말이에요. 국내에는 없지만. 그래서 단점은 뭐냐? 감지기 고장나면 이제 시스템 작동이 아예 안 된다, 이 말이야. 전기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래서 이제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요. 예전에 제가 냉동창고에 점검을 한 몇 년 다닌 적이 있었는데, 이 냉동창고는요, 문제점이 뭐냐? 문제점이 뭐냐면, 내부와 외부의 온도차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1년만 지나면 이 건물에 크랙이 많이 간답니다. 그러니까 금이 막 간대요, 이게. 그러니까 무너질 정도는 아닌데, 막 간대. 이게 온도차가 심해서 콘크리트에 좀 이렇게 막 금이 쭉 간다더라고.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가보면 준비작동식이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옛날 건물이니까. 그러면 이 준비작동식에 감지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장마 때만 되고 비만 왔다 하면은 천장에서 물이 두두둑 새뿌는 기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관 쪽 타고 들어가 가지고 감지기 쪽에 뭡니까? 오작동이 날 거 아닙니까? 습기 때문에. 감지기가 물에 이제 흠뻑하게 막 적셔 있는 거라. 젖어 있어, 이게. 그래서 막 선도 뽑아 놓는 경우도 많고 엉망이라. 그래서 이거 좀 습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크게 뭐 지하 주차장에 뭐 이렇게 뭐 보온재 한 40T짜리로 싸고 일하면 웬만해서 동파 안 됩니다. 특히 부산 같은 데는 뭐 영하로 내려가는 경우가 거의 많이 없어요, 부산에는. 뭐 눈도 지금 눈 구경해 본 지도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그래서 습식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법이 안 그러니까, 법에 습식으로 못하게 옛날에는 해놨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거라, 이게. 그래서 이걸 이제 막 민원 놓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니 이게 이제 법이 바뀐 거예요. 뭐 이리저리 해가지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이거 말고도 주차장 화재 났을 때 준비작동식이 조금 문제점이 많이 발생하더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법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일단 싱글 인터록 방식은 뭐 요렇다, 우리 국내에서 쓰는 사용하는 거하고 시스템이 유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non interlock 방식. 자, non interlock 방식은 이제 지금 주차장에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들어왔죠. 동파 때문에. 봅시다. 이거는 뭡니까? 아까 합집합이었지. 그죠? 감지기 또는 스프링클러 헤드 중 이 둘 중 뭐 하나만 작동해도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소화에 좀 이게 중점을 둔 거다. 유지가 아닌 소화에. 그래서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 대체 설비로 적합하다. 동파 우려가 있는 장소. 자, 우리가 건식은 2차 측이 압축 공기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압축 공기가 수순 피해가 덜 하잖아. 그리고 2차 측 배관에 보온할 필요도 없지. 동파 우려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대체 설비로 뭡니까? 건식은 또 문제점이 뭐라? 소화 시간이 늦지. 그래서 quick opening device, 즉 긴급 개방 장치, accelerator exhaust를 설치해서 빨리 그 압축 공기를 빼줘야 되잖아. 이런 장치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점이 소화 시간이 늦다 이 말이라. 그죠? 그래서 이게 non interlock 방식은 이제 건식 대체 설비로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작 원리는 두 개를 따져봐야 되죠. 일단 감지기가 작동하면 먼저 작동했다. 감지기가. 그러면 화재가 발생 똑같아. single interlock 방식하고 똑같은 거라. 그죠? 우리가 사용하는 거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헤드가 작동하게 되면은 화재가 발생해서 헤드가 개방이 되죠. 헤드가 개방이 되면 2차 측이 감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2차 측이 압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국내 이 밸브하고는 밸브가 좀 다릅니다. 안에 막 무슨 뭐 priming water라든지 이런 게 건식하고 조금 비슷하게 돼 있어. 이 밸브가. 그래서 2차 측이 감압이 돼. 그러면 헤드 쪽에서 이제 감열이 될 거 아닙니까? 저 감지가 되죠. 그러면 밸브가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건식과 조금 유사한데 헤드가 작동했을 때, 그러니까 감지기, 건식은 감지기가 없잖아요. 근데 준비작동, 일반 준비작동식처럼 감지기 작동했을 때 들어가는 시스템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건식 밸브처럼 뭡니까? 헤드가 작동해도 밸브가 열리게끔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가격도 좀 비쌀 끼고, 그죠? 그래서 이런 게 non interlock 방식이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아, 현재 우리 국내는 감지기 이놈만 믿고 있는데 이놈이 작동이 안 되면 이 설비를 못 쓰는 거지. 그죠? 근데 앞으로 들어올 이 non interlock 방식은, 그죠? 이 감지기 안 돼도 화재가 나면 열에 의해서 헤드만 개방이 돼도 뭡니까? 소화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장점. 감지기 고장 시에도 정상적인 설비의 작동이 가능하다. 헤드로 인해 가지고. 그 다음에 동결의 우려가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경우에 건식에 비해 작동 시간을 줄일 수가 있다. 그죠? 이게 뭐다? 예. Non interlock 방식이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단점을 한번 볼게요. 단점은 화재가 아닌 오작동에 의한 오동작 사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 헤드가 그냥 차가 지나가다가 배관을 치부어. 예? 헤드를 쳐부숴. 그러면 화재가 아닌 그 헤드가 개방됐을 경우에 수송 피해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왜? 이놈은 헤드가 개방됐을 때, 그죠? 감압이 되고 밸브가 무조건 열리게 돼 있으니까 수송 피해가 발생한다. 그죠? 그래서 그게 단점이다. 그 다음에 더블 interlock 방식 마지막으로. 자, 이놈은 국내에도 일부 사용한 데가 있습니다. 자, 화재가 아닌 오동작으로 발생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헤드가 파손되거나 배관이 파손됐어. 그죠? 근데 non interlock 방식에서는 뭡니까? 어떻게 됐어요? 수송 피해가 생겼잖아. 근데 이놈은 어쨌든 헤드가 파손됐다 해도 감지기 이놈이 작동 안 하면 설비가 작동 안 해. 밸브가 안 열려. 그러니까 수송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겠지. 그죠? 한 개 더 걸어놨단 말이야. 그죠? 자, 감지기 이놈 둘 다 만족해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냉동창고 등 2차 측에 소화수가 유입될 경우에. 자, 그럼 2차 측에 유입이 됐어. 그러면 냉동창고가 보통 영하 20도보다 더 낮은 온도인데 이 경우에 어떻게 돼요? 배관이 냉각이 빨리 돼버리겠지. 그러면 이거 배관 전부 해체 작업해야 됩니다. 해체 작업 놓고 막 이래야 돼. 그래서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장소에 적용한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자진설비로 냉동창고나 뭐 IT 공장, 반도체 공장 이런 데는 이게 이제 일부 설치된 데가 있어요. 더블 interlock으로 자진설비로 했습니다. 법 기준이 이제 뭐 이게 우리 국내에는 막 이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 세 번째, 감지기와 헤드 모두 작동했을 때 밸브가 개방되는 방식, and 개념이죠. 그죠? 그래서 이놈이 문제점이 뭐다? 작동 시간이 늦겠지. 그죠? 작동 시간이 늦을 거 아닙니까? 두 개를 다 만족해야 되니까. 긴급 개방장치, 즉 엑셀레이터 설치가 필수적이다. 건식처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작 원리는 이제 불나면 감지기 작동하고 솔레노이드 밸브 개방하고, 그죠? 밸브가 열릴, 그 다음에 이제 화재 성장으로 인하여 열에 의해서 헤드가 개방될 거 아닙니까? 그럼 감압되고, 그죠? 그럼 프레시 밸브가 개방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두 개를 다 만족해야 되는 거라. 그러니까 늦지, 작동 시간이 늦지. 그래서 엑셀레이터가 설치가 돼야 된다, 필수적으로.
그러니까 막 한계가 이게 시스템 이 모든 게 그래요. 사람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장점이 하나 있으면 또 단점이 또 있습니다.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장점은 화재가 아닌 오동작, 즉 헤드가 그냥 파손됐다, 배관이 파손됐다, 이 경우에도 수순 피해가 감지기가 작동 안 했으니까, 그죠? 아니, 차가 배관을 친다 해갖고 감지기가 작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일단 치더라도 감지기가 동작돼야지 이 밸브가 열리니까 수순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다. 그리고 단점은 실제 화재가 났을 경우에 시간이 너무 늦다. 예? 두 개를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래서 초기 소화에는 어려움이 있다. 발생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non interlock 방식이 일단 지금 시점에 들어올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자료실에 이걸 올려 놓을게요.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죠? Single interlock 방식은 감지기 동작하면 밸브가 열린다. Non interlock 방식은 감지기 동작해도 열리고 헤드가 작동해도 열린다. 그죠? 그리고 double interlock 방식은 요놈 요놈 둘 다 만족해야지 열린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계속 이제 기준이 들어올 겁니다. 미국에서. 예. 빨리 자격증 빨리 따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엊그제 눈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눈이 좀 잘 안 보여가지고 흐릿하게 보이는데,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좀 자격증을 빨리 취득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